유니버스님이 올려주신 내용. 사십사 세의 여성이시고 경영학, 영어, 영어 교육대학원까지 하셨고 결혼 전에 강사를 하고 출산 후에는 이제 개인 과외만 하고 계세요. 영어 능력상 어, 자금은 부동산 십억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시고 그다음에 가족사항은 남편과 어, 부인분, 큰아이 오 학년, 둘째 일 학년, 석사 후 취업 가능할 것이냐. 남편분은 하여튼 뭐 한국에서 이미 괜찮은 직장을 다니고 계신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한 지금 뭐 남편분도 사십사 세인데 뭐 십육 년을 더 근무할 수 있으면은 육십 세를 채운다는 거잖아요. 그럼 어디 뭐 공기업이라든가 굉장히 안정적인 뭐 은행이라든가 이런 데를 다니시는 모양이에요. 아니면 뭐 공무원이시라든가. 그래서 지금 연봉도 꽤 세고, 예, 이거는 그냥 버티는 게 맞아요. 남편분은 그냥 버티시고, 제 생각에는 엄마하고 아이가, 아이가 둘이니까 게다가, 어, 첫 아이는, 큰 아이는 공부를 잘하시는, 잘하는 편이고, 조기 유학으로 캐나다 이 년 살기 정도 계획했다가 미국 석사를 하고 아이들 괜찮은 공립 보내는 것 어떨지 문의했는데 캐나다 이 년 살기 후 high school boarding을 장학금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준비시키라. 그게 최 최선이죠. 당연히 최선이 아니죠. 캐나다 이 년 살기 비용도 이억 이상 드는데 그러면 아예 처음부터 미국을 가죠. 그리고 미국 대학을 다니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유리할 것 같기도 해서요. 물론 아이들이 미국 영주권을 받을 수 있다면 그렇죠. 이거 좀 전에 했었던 거하고 거의 동일해요. 자, 이 나이에 캐나다로 유학 후 이민 불가해요. 나이가 만 사십 세 넘어가면은 점점 어, 삼십오 세부터 어려워지는데 사십, 통계가 제가 어디 블로그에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꼭 찾아보세요. 나이가 만 삼십오 세만 넘어도 졸업 시점에 캐나다 Express Entry 안 돼요. 사십 세도 안 되고 사십오 세 밑으로 이상으로는 전멸이에요. 불가능해요. 더군다나 지금 전공이 경영학도 아니고 지금 영어 쪽으로 무슨 개인 교습 이런 걸 많이 하셨는데, 자, 캐나다하고 미국에서 내가 영어 가르쳐가지고 노동시장 경쟁력이 생길 가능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석사 후 취업 불가해요. 지금 한국에서 교육대학원 재학 중이시라는 거잖아요. 한국에서 영어 교육대학원 졸업하고 캐나다, 미국에서 영어 교사로 취업이 되느냐? 아니죠, 당연히. 불가능해요. 강남에 무슨 어떤 컨설팅 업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미국 high school boarding school 장학금은 음, 받을 가능성은 있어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discount를 해줘요. 아이가 똑똑하고 뭐, 어, 다양성을 위해서 이 아이가 어떤 경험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아이가 그 보딩 스쿨에 오면서 contribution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히려 캐나다 출신, 한국 출신인데 캐나다에서 뭐 이 년 공립학교 다니다가 미국 보딩 왔다. 뭐 그것도 그 보딩 스쿨 입장에서는 뭐 나름 신기한 경력이네. 한국에서 공부하던 애가 캐나다에서 이 년 공부하고 보딩 스쿨 왔으니까 신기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뭐 줄 수도 있고 입학을 허가를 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캐나다가 아니라 어디 뭐 프랑스에서 이 년 살았다, 독일에서 이 년 살았다, 혹은 삼 년 살았다 이러면 더 특이하잖아요. 캐나다보다는. 캐나다나 미국은, 캐나다는 총 안 든 사, 총 안 든 영어 쓰는 사람이 있는 나라가 캐나다잖아요. 어? 미국은 총 들고 영어 쓰고. 근데 프랑스나 독일에서 공부했었던 동양애가 뭐 어디 뭐 미국 동부에 뭐 명문 사립학교에 입학 신청을 하잖아요. 오히려 장학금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요. 특이하잖아요. 미국의 high school, boarding school 이런 명문 사립 보딩 스쿨도 마찬가지고 아이비리그도 마찬가지고 뭔가 경력이 특이한 아이들을 우선적으로 선발하는 그런 게 있어요. 비슷한 성적일 경우에. 성적이 조금 모자라더라도, 심지어 성적이 조금 모자라더라도 얘는 어디 노르웨이에서 한 몇 년 공부하다가 온 애야. 한국애인데 굉장히 특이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아이들을 더 뽑아요. 그래서 만약에 결국 우리 아이를 미국의 뭐 명문 대학에 입학을 꼭 시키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무슨 독일에 있는 이상한 뭐 이중언어 사립학교, 김나지움, 국제학교, 뭐 스위스, 베네룩스, 북유럽 이런 특이한 나라들에서 국제학교를 다니고 미국으로 아이비리그 가는 게 더 쉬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준비만 미리미리 잘 한다라고 하면은. 물론 이제 그렇게 해서 장학금을 받는다 하더라도 여전히 학비하고 생활비가 꽤 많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어떤 점이 문제냐면은 물론, 물론 남편분이 연봉 많이 받는데 안타까운 말씀이지만 부동산 십억에 일 점 오억 정도의 연봉으로 십 년을 아무리 모아봐야 노후에 한 이십억, 삼십억, 뭐 지금 얼마나 인플레이션으로 되고 내가 자산 관리하냐 뭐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큰아이와 둘째 두 아이를 전부 다 미국의 아이비리그의 사립, 그러니까 아이비리그가 아니더라도 명문 사립, 뭐 사립대학, 사립대학들 지금 학비가 뭐 한 오만 불 이렇게 되거든요. 학비만. 거기다 무슨 뭐 기숙사 생활비 하면은 뭐 한 칠만, 팔만 가고 지금 환율이면은 뭐 일억이 넘어가잖아요. 자, 아이 둘을 미국에서 괜찮은 보딩 스쿨 보내고 대학까지 보내는 게 가능하냐. 지금 이 정도면 사실 대한민국 상위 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싹 들어가고 싹 가능이고 일 퍼센트는 조금 애매모호한 그 정도의 자산과 소득 수준인데 이걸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미국 지금 꿈을 이제 좀 높이 가지는 건 당연히 필요해요. 높이 가는 건 필요한데 아이 둘을 이 정도 자산과 이 정도 소득 수준으로 미국에서 아이 둘을 보딩 스쿨 보내고 사립대학에 보내겠다. 그러면 엄마 아빠의 노후는 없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